자, 그리고 다음 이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금 이야기입니다. 자, 금값 이야기 안 나오면 또 이상하죠. 금값이 매일 올랐다 또 올랐다 뭐 뉴스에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작년 국제 금 가격이 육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고요. 온스당 사천삼백 달러, 그램당 십팔만 원을 넘었습니다. 금 사둔 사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 금값 급등이 다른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금밀수 불법 채굴 이야기입니다. 자, 금값이 이렇게 오르니까 특히 아프리카나 남미 같은 지역에서 소규모 금광에서 비공식 채굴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단순한 불법 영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삼림 파괴, 수질 오염, 인신매매와 강제 노동, 심지어 분쟁지역 무장단체 자금까지 줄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계금협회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규모 광산에서 나오는 금이 연간 최대 천 톤인데 그중 절반만 밀거래돼도 어마어마한 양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말까지 합니다. 금값이 온스당 만 달러가 되면 재앙이 될 수 있다. 금값 상승이 범죄 조직의 수익 모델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상황을 막기 위해서 요즘 중앙은행들은 아주 독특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뭐냐면 직접 금을 사들이는 겁니다. 중앙은행이 소규모 금광에 가서 우리한테 직접 팔아라 라고 나서는 거래요. 대표적인 사례가 마다가스카르입니다. 자, 마다가스카르는 연간 금 생산량이 이십 톤, 금액으로 사조 규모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금의 대부분이 불법으로 해외로 빠져나간다는 것인데 심지어 밀수 조직이 비행기와 헬기까지 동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다가스카르 중앙은행은 금 보유량을 일 톤에서 사 톤까지 늘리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전국 소규모 금광을 대상으로 금 매입 프로그램을 확대했습니다. 사들인 금은 외국으로 보내 정제해서 외화로 바꾸거나 국가 금 보유고로 쌓아둡니다. 총재 말이 인상적입니다. 금이 범죄자 말고 나라의 이익이 되게 하겠다. 자, 가나 상황도 심각합니다. 소규모 금 채굴 때문에 수인이 대량 배출되면서 강과 수로가 오염됐는데요. 무려 전체 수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금광 활동으로 오염됐습니다. 이게 정치 문제로까지 번지자 가나 중앙은행도 작년 금 매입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남미 에콰도르는 또 다릅니다. 여기는 마약 밀매 조직이 현금을 노리고 금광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콰도르 중앙은행은 십육 년부터 시작한 금 매입 프로그램을 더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남부 지역에 새로운 금거래소까지 개설했고요. 중앙은행 관계자가 아주 솔직한 이야기를 합니다. 가격을 잘 쳐줘야 금이 다른 루트로 빠지지 않는다. 말 그대로 합법 시장이 불법 시장보다 더 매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문제도 있습니다. 이 금이 정말 합법적으로 캔 금인지 분쟁이나 범죄 자금과 연결되어 있지는 않은지 출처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자, 엔지오들은 실사와 추적 시스템이 아직 부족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요즘 금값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큰 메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앙은행들이 금리만 보는 게 아니고 금광까지 직접 챙기는 시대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 금이 안전자산을 넘어서 안보와 범죄, 환경 문제까지 다 얽힌 자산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